이번은 다르다고. 노래 소리 좀 올려주시면 안 돼요? 속여봐도 어김없이 언제나 그랬듯이. 반주 좀 올려주세요. 반주. 끝나겠지. 사랑을 하는 건지 이별은 하려고 만나는 건지 또다시 날 찾아온
해피엔딩.
엔딩 해피 만남과 만남으로 시작과 같은 말로 끝나는 것 다 이유가 있겠지. 사랑을 하는 건지 이별을 하려고 만나는 건지 또다시 날 찾아온
해피엔딩.
네가 나를 죽였어! 다들 끝이라고 막 말했어! 네가 나를 죽였어! 다들 끝이라고 막 말했어! 굿바이! 잘 자요. 아, 이게 뭐야? 몇 살이야?
<laughs> 나 타투했어. LA.
Teardrop.
<laughs>
<laughs> 왜 이렇게 좋아해?
다시 이제 음악을 좀 줄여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근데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